성경에는 믿음이 적음으로 예수님께 책망을 들었던 사람과 믿음이 좋음으로 예수님께 칭찬을 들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 두려워할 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시는 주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하여 오라는 말씀을 듣고 물 위로 걸어가다가 바람과 물결을 보고 무서워 빠져 들어가게 되었고, 그때 주님께로부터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는 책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의 백부장은 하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 주님께 나왔다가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복음서 중에 가장 매력적인 인물 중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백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어떻게 믿는 믿음이 좋은 믿음인가를 묻기도 하고 또한 그러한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이 물음에 대한 정확한 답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곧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믿음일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을 믿음의 주시라고 했는데 믿음의 주가 되시는 바로 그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믿음은 분명히 좋은 믿음이요 큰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에는 주님께 칭찬을 들었던 백부장의 좋은 믿음과 큰 믿음을 상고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백부장의 신분과 그의 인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가버나움에는 분봉왕 헤롯의 궁전이 있었고 갈릴리 지방 사람들은 자주 반란을 일으키므로 로마 제국은 그곳에 군단급의 군대를 주둔시켰습니다. 그 로마 군단은 이탈리아 본토 출신이 아니라 주로 시리아나 레바논 등지에서 온 용병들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장교급들은 대부분 로마 본토 출신이었습니다. 한 군단은 약 육천 명으로 구성되며 이를 백 명씩 육십 개 부대로 나누고 각 부대를 지휘하는 책임자를 백부장이라고 부릅니다. 로마 군대의 이 장교들은 마치 유대교의 산헤드린 공회원과도 같아서 출세 가도가 열려 있었고 엘리트 계층에 속했습니다. 그들은 높은 지위와 부 그리고 큰 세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분명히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칠 장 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가버나움의 백부장을 두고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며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다라고 증언합니다. 당시 로마인들은 유대인을 경멸했고 유대인들은 로마인을 증오하며 서로 적대시하던 상황에서 이 백부장만은 달랐던 것입니다. 그는 유대인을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렇다면 적대관계에 있던 유대민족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그는 로마인 출신이지만 유대 땅에 와서 살면서 본래 천성이 선하고 구도심이 강한 사람이었기에 유대교로 개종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나님께 속한 유대인들도 아끼고 존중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그 사람의 가족과 친구, 고향까지도 소중하게 여기게 됩니다. 백부장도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하나님 백성인 유대인들을 귀하게 여기고 회당까지 지어줄 정도로 그들을 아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백부장을 유대인들도 자연히 흠모하고 존경했을 것입니다. 사람이 존경받는다는 것은 최고의 인격적인 대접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도 백부장처럼 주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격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남의 손가락질이나 비난거리가 되지 말고 교회 안팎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존경받고 사랑받는 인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백부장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백부장은 간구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오 절에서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간구란 간절히 바란다는 뜻으로 어떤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애타게 요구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땀과 눈물로 간절히 매달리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비록 백부장은 높은 신분의 장교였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주여 주여 하며 겸손히 부르짖으며 간구하였습니다. 이처럼 간구하는 기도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백부장은 사랑을 겸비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남을 존중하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겸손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백부장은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중풍병은 일반적으로 통증이 심한 병은 아닙니다. 하지만 백부장의 눈에는 하인이 겪는 고통이 매우 심각하게 느껴졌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하인의 고통을 마치 자신의 아픔처럼 느꼈고 사랑의 눈으로 하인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마 하인은 아이고 아파 죽겠어요 하고 신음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풍병이 뭐 그렇게 아픈 병이야, 괜히 엄살 부리지 말고 참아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고풀이 남의 염병보다 더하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자기 고통은 크게 여기고 남의 고통은 가볍게 여긴다는 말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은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고 갱이나 호미처럼 단지 일을 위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명이 없는 물건에 대해서는 우정도 정의도 있을 수 없다. 말이나 소 그리고 노예도 마찬가지다. 노예는 살아있는 도구에 불과하다. 그 시대 사람들은 모두 노예를 물건처럼 여겼고 노예의 생사 여탈권은 오직 주인에게 있었습니다. 특히 병든 노예는 무가치한 존재였고 그저 빨리 죽기만을 기다리는 귀찮은 짐 같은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병든 하인을 위해 예수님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사랑을 겸비한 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참으로 사랑의 사람이었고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사랑 없는 믿음은 메마르고 믿음 없는 사랑은 흔들립니다. 우리는 믿음을 겸한 사랑의 사람, 사랑을 겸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백부장처럼 사랑과 믿음이 어우러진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백부장의 믿음은 남을 존중하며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겸손한 믿음이었습니다. 백부장의 간청을 들으신 주님께서 마태복음 팔 장 칠 절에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선뜻 승낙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내가 라는 주어를 분명히 사용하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는 치유의 주체가 예수님 자신이심을 분명히 하신 것이며 다른 어떤 인격의 권위나 능력을 빌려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름의 권세로 병을 고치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암시한 것입니다. 그러자 백부장은 팔 절에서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며 자신을 낮추고 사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백부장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점령국 로마의 백부장으로서 군인 특유의 교만에 빠져 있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환경과 권력의 유혹을 이겨낸 겸손한 덕의 소유자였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환경과 처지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왕이라도 겸손하기 어렵고 부자도 방탕에 빠지기 쉬우며 군인은 포악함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로마의 백부장은 나사렛 촌의 무명의 목수 출신 예수님 앞에 스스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지닌 놀라운 겸손의 표현입니다. 또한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은 자신의 죄를 인정한다는 말입니다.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람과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갈망하는 주님과의 관계는 가장 아름답고 놀라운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고백이 있다면 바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는 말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참으로 역설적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가 의롭게 되고 나는 의롭다고 주장하는 자가 죄인이 됩니다. 신앙과 겸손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백부장의 겸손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자기 집에 맞이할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동안 그는 이미 그리스도를 마음에 맞이할 자격을 갖춘 것이다.
어거스틴이 제자들에게 가장 크고 놀랍게 변화되는 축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산은 물을 배척하지만 계곡은 물로 채워져 있다는 말처럼 교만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고 그에게 명예를 주시며 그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또 백부장은 말씀만을 의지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백부장은 팔 절에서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 한마디만으로 자기 하인의 중풍병이 나을 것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백부장은 만병의 의사 되신 주님과 환자인 그의 하인이 직접 만나지 않아도 오직 말씀만으로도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믿었던 놀라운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어떤 느낌이나 안수 징표를 의지하는 신앙이 아니었고 오직 주님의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인정하며 말씀 한마디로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여 병이 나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영적 치료와 정신적 치료, 육체적 치료 등 우리를 온전하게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은 여호와의 말씀이 영혼을 소생케 하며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고 마음을 기쁘게 하며 우리의 영안을 밝게 한다고 증언합니다. 유명한 부흥사 무디는 참 믿음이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고난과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원하는 문제 해결 방법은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 있으며 그 말씀으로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과 삶의 근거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 하반절에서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라고 간청한 백부장은 구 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백부장은 자신의 부하에게 명령할 수 있었지만 자기 종에게 일어난 병에 대해서는 아무 권세가 없음을 인정했습니다. 세상의 만물의 원리를 다스리는 권세는 자신에게 없기에 만물을 다스리는 예수님의 권세를 믿고 도움을 청한 것입니다. 즉 그는 자신이 명령으로 부하를 움직일 수 있지만 백마에 명령할 권세는 없음을 고백하며 백마를 다스릴 권세가 예수님께 있음을 믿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믿음을 보고 십 절에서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놀랍게 여겨라는 헬라어는 감탄과 찬탄을 의미하며 영어의 원더풀과 같은 표현입니다. 자신들을 가장 경건하다고 여겼던 유대인들 가운데에서조차 볼 수 없던 큰 믿음을 백부장에게서 보신 주님께서 크게 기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고 하셨습니다. 네 믿음 대로 될지어다라는 명령이 붙었기에 만일 백부장의 믿음이 거짓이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의 믿음은 하인의 병이 즉시 나음으로써 참된 믿음임을 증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한하나 네 믿음 대로 될지어다라는 말씀은 믿음의 분량에 따라 은혜가 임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화된 믿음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어느 성경에서는 네 믿음 대로는 내가 믿었던 대로라는 의미입니다. 즉 백부장의 믿음은 말씀만으로도 능히 병을 고치실 권세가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믿었던 신실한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치유의 능력은 주님께 있지만 치유의 동의는 사람의 믿음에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믿는 만큼 나타남으로 믿음과 하나님의 능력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믿는 일입니다. 어거스틴은 믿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어느 곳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큰 능력을 준비하시더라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 큰 믿음을 준비해야 하며 기도의 응답은 주님의 능력을 확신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을 믿는 자로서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는 칭찬을 받은 백부장의 믿음을 돌아보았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간구하는 믿음과 사랑을 겸한 믿음과 그리고 겸손한 믿음과 말씀만을 믿는 믿음이었고, 백부장은 주님의 말씀의 신적 권위와 전능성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때로 우리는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한 사람만을 큰 신앙인으로 여기지만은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어린 아이는 엄마가 곁에 있어야 안심하지만 성인은 멀리 있어도 믿고 의지하며 행동합니다. 주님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인에게 때로 시청각 체험을 통해 은혜를 주셨지만 도마에게는 부활을 직접 보여주신 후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신비로운 체험이 없더라도 성경 말씀과 주님의 교훈을 확신한 성도가 더 성숙한 신앙의 소유자입니다. 표적과 기사와 은혜는 결국 말씀을 믿게 하려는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백부장과 같은 큰 믿음을 가진 성도가 되어 주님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는 축복을 풍성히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가 보여준 간구하는 믿음과 겸손한 마음, 그리고 말씀만을 신뢰하는 신앙을 본받게 하소서.
저희도 삶의 모든 문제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저희 삶 가운데 역사하시어 병든 자는 치유하시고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저희가 늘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인해 영광을 받으시는 주님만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